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게임 이야기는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최종 보스이자 왕국의 눈물에도 등장이 확정된 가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젤다의 전설 시리즈에는 메인 빌런이 존재해왔습니다. 가논돌프 혹은 가논이라 불리는 이 악당은 마리오에게 쿠파가 있다면 링크에게는 가논이 있다고 생각하면 편할 정도로 오랜 시절 동안 링크와 젤다의 오랜 숙적으로 등장해 왔습니다. 재미있는 설정은 모든 젤다의 전설 시리즈의 링크와 젤다들은 다른 세대의 다른 인물이지만 가논은 모든 시리즈에서 모두 동일 인물로 그려진다는 건데요. 태초에 하이랄 왕국이 세워지기 전 용사에 의해 쓰러진 종언자의 저주에 의해 용사의 환생인 링크, 공주의 후손 젤다가 세대를 거듭하며 가논이라는 최종 보스와 대결하는 구조가 젤다의 전설 기본 이야기 플롯입니다. 과거 작품 시간의 오카리나에서 가논의 등장이 그려지고 신들의 트라이포스에서 부활하고 이상한 나무 열매에서는 불완전하게 부활하고 링크의 모험에서는 부하들이 가논의 부활을 시도하지만 실패하고 뭐 이런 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왕국의 눈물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 현재까지 공개된 트레일러와 야생의 숨결의 몇몇 떡밥들로 인해 현재 팬들 사이에서 아주 재미있는 가설이 하나 나왔는데요. 그 가설이 무엇이냐면 바로 가논이 잊혀진 여덟 번째 영웅이라는 추측입니다. 즉 가논이 과거 링크의 선배격인 영웅이었다가 현재 타락한 존재라는 이야기인데요. 일단 야생의 숨결 트레일러에 나오는 벽화를 보면 거대한 몬스터에 맞서고 있는 영웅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이 영웅 자리에는 선조 링크가 어울린다고 다들 생각하겠지만 왠지 모르게 링크처럼 생각하기에는 조금 다르게 생긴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 벽화의 이미지가 야생의 숨결에 등장한 가논과 닮았다는 이야기가 서구권 팬들 사이에서 조금씩 언급되었었습니다. 즉 벽화 속 만년 전 용사는 가논돌프였다는 추측입니다. 이번 왕국의 눈물 트레일러에 보면 일곱 개의 눈물 모양 보석이 등장하는데 이 칠이라는 숫자는 야생의 숨결에서 언급된 칠 인의 영웅을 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고로 칠 인의 영웅은 링크, 젤다, 사 인의 영걸, 그리고 시커족 한 명, 이렇게 일곱 명입니다. 그런데 매우 흥미롭게도 야생의 숨결 사이드 퀘스트 중 여덟 번째 영웅이라는 퀘스트가 존재합니다. 겔드 고지에서 숭배하고 있는 여덟 번째 영웅은 겔드 마을에서 숭배하고 있는 숨겨진 영웅으로 야생의 숨결에서 직접적으로 등장한 적은 없고 퀘스트에서 언급만 된 정도인데요. 현재까지 공개된 트레일러를 꼼꼼히 살펴보면 일곱 개의 눈물 보석을 각 영걸들이 보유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벽화 속에 등장하는 만년 전 젤다의 모습처럼 보이는 흑젤다가 들고 있는 노란색 보석, 겔드족의 현 족장인 루주가 들고 있는 또 하나의 보석, 조라족의 왕세자인 시드도 같은 보석을 들고 있고 리토의 마을에서 등장했던 테바의 아들 튤리 역시 같은 보석을 들고 있습니다. 색으로 구분해 보자면 젤다는 노란색, 만년 전 젤다와 현 세대의 젤다가 같은 노란색을 가지고 있고 류지는 주황색, 시드는 파란색, 큘리는 초록색을 들고 있네요. 재미있는 점은 트레일러에 등장했던 가논이 빨간색 눈물 보석을 이마에 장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영걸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눈물 보석을 가논이 가지고 있다? 참고로 가논 역시 겔드족이기 때문에 겔드족이 숭배하고 있는 팔인의 영웅이 바로 가논이라는 추측이 이마의 붉은색 눈물 보석의 등장으로 인해 더 힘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종언자의 원념과 싸우던 초대 용사가 원념을 봉쇄하기 위해 자기 스스로 악을 이마에 봉인한 흑화 영웅이 바로 가논돌프? 이런 이야기 전개도 예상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근데 어디서 많이 보는 스토리네. 디아블로 아니요? 이거? 암튼 벽화 속에 등장하는 두 인물이 하나는 만년 전의 가논돌프, 다른 하나는 만년 전의 흑젤다로 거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이고 있는 지금 가논의 숨겨져 왔던 태초의 비밀이 이번 왕국의 눈물에서 제대로 밝혀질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되네요. 올해 최고의 갓게임이 될지도 모르는 젤다의 전설 왕국의 눈물에 대한 재미있는 정보와 이야기들은 물론 다양한 닌텐도 스위치 게임들의 정보를 올리고 있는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구걸합니다. 제발!